안녕하세요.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울란지의 쿨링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울란지에서 이 쿨링팬을 제공해 주셨습니다. 반박시 여러분 말이 맞습니다. 자, 일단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부분, 제가 울란지 이 쿨러에 대한 영상을 올렸었잖아요. 그 개발 영상이 나왔을 때, 개발 정보가 나왔을 때, 예판 정보 나왔을 때, 어, 저는 좀 아쉬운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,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뭐 너 써보지도 않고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, 약간 요런 이야기를 해주시는데, 그냥 저의 생각을 얘기한 거였잖아요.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울란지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 제가 쓰고 있는, 사서 쓰고 있는 울란지 제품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제, 제 유튜브 하면서도 울란지를 굉장히 여러 번 추천했었는데, 제가 울란지를 좋아하는 것과 제가 제품을 평가하는 것은 저는 구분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아닌 건 아닌 거잖아요. 그래서 솔직하게 이 제품을 제가 울란지에서 제가 제 유튜브에 안 좋게 올렸기 때문에 아마도 저에게 보내지 않았을까, 어디 한번 써보고 다시 얘기해라, 그런 거였을 것 같은데, 제가 이걸 그냥 무작정 좋다고 하면 저는 울란지하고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, 제가 그런다고 제품 이게 뭐 하늘을 뭐 손으로 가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하는 어, 솔직한 이야기를 실제로 제품을 사용해 보고 느낀 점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받은 지는 한 달, 거의 한 두 달 돼가요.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, 아, 이거를 뭐라 그럴까, 좀 고민이 많이 돼가지고 얘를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얘를 개선할까를 계속해서 고민을 하느라 영상을 찍는 게 좀 오래되긴 했어요. 물론 이제 그런 거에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오늘 영상을 찍고 있는 거겠죠. 자, 일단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, 어, 스펙은 이렇습니다. 가벼운 무게인데 알루미늄 바디예요. 이 케이스 자체가 알루미늄이어서 굉장히 만듦새가 좋고요. 일단은 내장 배터리가 있습니다. 이백 밀리암페어긴 하지만 그래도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사용 가능 시간은 모드 일, 이 쿨링팬에 모드가 있는데 어, 최대한 팔십오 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. 그리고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은 얘는 석션 이 흡착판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사용하기 위해서 필름이 두 장 들어가 있다라는 거. 사용할 수 있는 기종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회전형 엘시디를 갖추고 있는 제품이면은 대부분 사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제품의 디자인 같은 경우는 어, 일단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울란지답게 디자인이 아주 좋습니다. 이건 뭐 말할 게 없어요. 아주 좋아요. 깔끔하게 예쁘게 잘 만들었어요. 제가 이 제품을 뭐라 그럴까, 걱정했던 부분 바로 그거였잖아요. 과연 열 배출을 흡기와 배기가 잘 될 것인가 였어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의문점을 제시했는데 사람들이 너 안 써보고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라고 여러 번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그냥 내 생각을 얘기한 거다 <laughs> 얘기했는데 이제는 생각이 아니라 써본 결과는요, 일단은 제가 이, 이 이미지만 봤을 때는 되게 약간 뭐 꽉 끼는 이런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아래 여백이 있더라고요. 그 바, 바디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바디들에 맞춰서 약간의 여백을 뒀기 때문에 열기 배출은 할 틈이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완전 이렇게 밀폐되는 구조는 아니어서 다행히 제가 생각했던 그런 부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네, 없어요. 그래서 들어갈 곳도 있고 나올 곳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공개된 영상을, 아니, 사진을 봤을 때 원래는 이 배기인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실제로 보니까 흡기더라고요. 안으로 밀어넣는 방식이에요. 이 여기서 쿨러가 이렇게 밀어 넣어서 이 카메라의 엘시디 뒤쪽을, 그 본체 뒤쪽을 식혀주는 그런 구조라는 거죠. 그리고 이 쿨링 팬의 단계가 있는데 모드 일하고 이가 있어요. 일은 약간 조용하고 이는 좀 빠른데 사실 일이나 이나 소음은 있습니다. 소음을 이렇게 귀에 대고 들으면 당연히 있죠. 그리고 내장 마이크를 쓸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소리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. 만약에 이런 걸 쓴다라고 하면은 내장 마이크는 절대 안 되고 무조건 외장 마이크 쓰셔야 한다라는 거를 감수하셔야 합니다. 자, 일단은 내장 배터리로 동작을 하는 쿨링 팬입니다. 이백 밀리암페어이기 때문에 용량이 적어요. 조금만 더 높았으면 어땠을까라는, 아, 요거 한 사백 정도는 됐었으면은 바디 하나로 한 1시간 반 그냥 찍거든요. 그러면 아, 요게 그래 사백, 사백 정도 됐으면 하나로 그냥 배터리 끝날 때까지 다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모드 이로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요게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일단 기본적으로 내장 배터리가 없는 부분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내장 배터리가 있는 점은 칭찬할 부분이고요. 일단은 부족한 부분은 요 안에 보시면 여기 시-, 앞에 C 포트가 있어요. C 포트가 측면이 아니라 상단에 있기 때문에 케이블 꼽기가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 C 포트가 상단에 있는 점, 그리고 내장 배터리를 가지고 있는 점. 배터리 쿨링 팬 하나로는 최대 팔십오 분이라서 카메라가 혼자 찍을 수 있는 시간보다 짧기 때문에 장시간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C타입으로 충전을 해주셔야 합니다. 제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울란지의 쿨링 팬 씨에이 이십오는요, 마감이나 기능, 전반적인 기능은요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. 근데 이건 제가 사실 예전 영상에서도 좋을 거다라고 말했는데 온도 센서 있죠? 이거 되게 잘 되더라고요, 온도 센서가. 그래서 온도 센서가 있었고 육안으로도 온도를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고, 물론 이, 이 온도 센서가 가리키는 부분의 열만을 측정하는 건데 제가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카메라에 열이 나는 부분이 좀 다 다르거든요. 하지만 이 온도 센서가 있다라는 거는 장점. 그리고 배터리의 상태를 보여주는 인디케이터가 있다. 이게 퍼센테이지로 됐으면 더 좋았겠지만 일단은 이게 그래도 칸으로 구분되고, 그리고 내장 배터리가 있고 C타입 충전 포트가 있고, 무엇보다 본체가 알루미늄이어가지고 만듦새가 예쁘고, 얘가 바디랑 밀착이 되는 건 아니라서 열기가 얘를 통해서 바깥으로 배출이 되는 경우는 적겠지만 그래도 그냥 우리가 만져봤을 때의 만듦새가 상당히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제품이다라는 겁니다. 자, 좋은 얘기는 여기까지. 아쉬운 부분. 제가 분명히 말했어요. 아, 이게 마그네틱 방식이 아니라 흡착판인데 이 흡착판이 과연 붙어 있을까? 너무, 너무 이게 궁금했거든요. 귀가 뜨거워지면 더 그러고 이 흡착판이 더러워지면 더 잘 떨어지는데 이게 과연 안 떨어지고 잘 버틸까에 대한 의문이 있었어요. 역시나 제가 이 제품을 쓰면서 여지껏 영상을 찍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자꾸 떨어지는 거. 아, 동일하게 떨어지지 않아요. 어쨌든 오래가고 어쨌든 좀 빨리 떨어지고. 아, 이게 균일하지 않은데 이걸 고무줄로 이거를 연결해 주기에는 멋이 없어져요. 간지가. <laughs> 그건 허락이 안 되는 거예요. 너무 예쁜데 아, 이거를 좀 잘 예쁜 걸 살리면서 안 떨어지게 하는 게 없을까? 그럼 막 개조를 할까? 여기다 마그네틱을 달까? 막 별의별 생각을 다 해봤는데 마그네틱을 달 만한 위치도 사실 좀 애매하고 여러 가지를 고민을 했어요. 그래서 오래가고 쿨링이 잘 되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 울란지 쿨링팬은 안 떨어지는 게 문제입니다. 안 떨어지는 게 문제인데 제가 그래서 생각해냈습니다. 울란지 카메라 쿨링팬 서포트 시스템을 제가 만들어냈습니다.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여러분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는 거를 제가 드디어 <laughs> 개발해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짜잔. 자, 일단은 제품을 한번 볼 건데요. 이게, 이게 제가 원래 이전에 쓰던 그냥 스마트폰이잖아요. 스마트폰 쿨러인데 이거 만지다가 얘 만지면 아우 완전 멋있어요. <laughs> 좀 더 크고 멋있는데 얘는 마그네틱 방식인데 얘는 이게 흡착판 방식이라. 이 울란지의 이 쿨러를 보면은 음, 얘는 이제 블랙인데 이렇게 필름이 들어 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얘가 두 장이 들어 있어요. 이 두 장이 들어 있어서 얘를 어떻게 우리가 사용할 카메라의 이 뒷판에다가 얘를 이렇게 붙여줘야 돼요. 그리고 거기다가 이 쿨러를 이렇게 부착하는 방식입니다.
제가 원래는 제트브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마그네틱을 붙여놨는데 이런 엠포나 이런 데에는 이렇게 이 필름을 붙여놨어요. 필름을 붙일 때 제가 여기다 마그넷도 이렇게 붙일 수 있도록 비교를 해야 되니까 요 안에다가 이렇게 그 원래 제가 쓰던 철 판을 붙여놨는데 이것 때문에 떨어진다고 하실 분도 있을 거잖아요. 요거의 위치가 얘랑 딱 맞지 않게, 이거가 영향받지 않게 제가 위치를 재가지고 이렇게 붙여놓은 거기 때문에 이것, 때, 이것 때문에 떨어졌다라는 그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. 그거랑 상관없어요. 이거 안 붙이고 해도 그냥 떨어져요. 뭔가 막 음모론 얘기하시는데 <laughs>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자, 그럼 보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실버하고 블랙이 있습니다. 확실히 이 바디들은 블랙이기 때문에 블랙이 예뻐요. 근데 약간 화이트 바디들이 있기 때문에 실버를 쓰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을 추천한다. 자, 그러면 제가 만든 이 울란지 카메라 쿨링팬 서포트 시스템 어떤 점이냐면은 얘를 이렇게 딱 봤을 때 이 카메라들을 이렇게 딱 보잖아요. 그러면 바디마다 달라요. 제트브이는 안 돼요. 이 제트브이는 여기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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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자예요. 민자. 제트브이 이원, 이원은 돼요. 근데 제트브이 원 마크 투, 이텐 같은 경우에 여기 민자, 씨투, 씨알 이런 거 이렇게 바디 보면 여기 민자인 바디들이 있거든요. 이 민자인 바디들은 이게 안 되고 엠포. 엠포가 발열이 제일 많으니까 빨리 꺼지니까. 얘는 여기 이렇게 턱이 있습니다. 턱이. 그래서 얘가 이렇게 딱 들어갔을 때 여기가 끝판이 이렇게 노출되는 구조가 아니라 여기가 이렇게 살짝 가려진다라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왜냐면 여기가 이렇게 돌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원도 여기 이렇게 돌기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럼 이 서포트 시스템은 뭐냐면 얘를 딱 봤을 때 이렇게 끼잖아요. 우리가 얘를 이렇게 꼈잖아요. 그럼 얘를 안 빠지려고 사람들이 여기다 고무줄을 달아요. 고무줄 너무 안 이쁘잖아요. 제가 생각한 건데, 아, 이거를 유지하는데 이게 안 빠지려면 이 틈을 메꿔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럼 그 틈을 과연 무엇으로 메꿀 것인가? 이거를 매번 똑같이 할 수는 없고 매번 달아넣을 수도 있고 장비가 다른데 이걸 과연 뭘로 메꿀까를 열심히 고민을 한 끝에 제가 솔루션을 찾아냈습니다. 바로 이 제품입니다.
<laughs> 이게 뭔가, 뭔지 여러분 아세요? 케이블 타이예요. 케이블 타이가 이 길이에 따라서 두께가 달라져요. 이 두께가 달라지는데 얘를 어떻게 하냐면 이 실버는 요, 요, 요 투명한 거를 쓰시면 되고요. 블랙은 블랙을 쓰면 되는데 얘를 이렇게 위쪽으로 밀착해서 붙인 다음에 케이블 타이를 요, 요 밑에 있죠. 요 밑에 요렇게 이렇게 껴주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그럼 이거 안 빠져요. 얘를 저는 이렇게 그냥 얘는 이제 민자, 이 긴 걸 가지고 있는데 이걸 이렇게 좀 짧게 짧게 잘라가지고 가지고 나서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면 됩니다. 껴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껴주면 이게 이 틈이 얘로 딱 메꿔지면서 안 빠진다라는 거죠. 이해되세요? <laughs> 요, 이 쿨러하고 요 아래 사이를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거를 앞뒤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딱 껴주고 필요할 때 빼고, 그러면은 멋있는 건 그대로 유지하면서 쓸 수 있다라는 거죠. 얘는 제트브이 이원이에요. 제트브이 이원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끼면은 작은 거는 너무 남아요. 이 작은 거는 이게 너무 남거든요. 그럴 때는 요 두꺼운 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걔를 여기 이렇게 딱 껴주면, 이렇게 딱 껴주잖아요. 그러면 이게 유지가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 틈을 한쪽만 딱 막아주면은, 근데 어차피 그래도 되는 게, 열기 배출이 그래도 되는 게, 요게 이렇게 딱 붙었을 때 이 석션이 있기 때문에 그 다른 데로 공기가 나오는 구멍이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제품을 사용했을 때 안 떨어지는 게 제일 좋고, 장-, 짧게 쓸 때는 어차피 사실 쿨러도 안 쓰니까 장시간 사용을 할 때는 여기를 이렇게 케이블 타이 같은 걸로 메꿔서 어, 쓰시면 안 떨어지고 예쁜 상태로 더 오래 촬영하실 수 있다. 이게 제가 생각한 서포트 시스템입니다. 디자인료는 받지 않을 테니 마음껏 쓰세요. 소음 들려드릴게요. 모드 이 이렇게 귀 대면 들리거든요. 이게 들리려나 모르겠네. 자, 울란지 쿨링팬 사용의 유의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모든 쿨링팬은요, 소음이 발생합니다. 그래서 외장 마이크의 사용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외장 마이크를 안 쓸 수 있는 쿨링팬 저는 본 적이 없어요. 장시간 사용 시 쿨링팬을 반드시 충전해야 돼요. 내장 배터리로는 기껏해야 이제 한 시간 반을 못 가기 때문에 충전을 반드시 해야 한다. 그리고 이 동봉된 석션 필름을 반드시 카메라에 부착을 해줘야 이 석션판이 좀 더 오래 가고, 이걸 부착해도 이 석션판이 깨끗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청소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제가 말한 것처럼 흡착판을 껴놨을 때 흡착판만 믿고 있으시면 떨어져요. 제가 계속 발열 테스트, 장시간 발열 테스트 하다가 이게 자꾸 떨어져가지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한 시간 가는 게 아니라 이게 막 오래 걸어두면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생각을 생각을 하다가 이제 고민하다가 케이블 타이를 생각해낸 건데, 이걸 옆에 딱 껴놓는 것만으로도 떨어지지 않아요. 이거 한번 해보세요. 케이블 타이 두께를 잘 생각해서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소니 미러리스로 장시간 촬영을 하기 위한 조건, 카메라 회사마다 다 다르지만 일단은 발열이 나는 요소들을 해소해줘야 돼요. 이 바디, 이 뒷판에서 열기가 많이 나거든요. 거기를 해소해주는 게 외부 쿨링 팬입니다. 이 울란지의 쿨링 팬처럼 이런 걸 사용을 해서 이 본체의 발열을 최소화해 주는 거고요. 그것보다도 그것만큼 중요한 게 배터리 안에 내부에서 나는 열기, 그거는 더미 배터리를 쓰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요즘에 계속 테스트하고 있는 건데 메, 그 메모리 카드가 열을 버티는 온도가 다르거든요. 그래서 메모리 카드에 따라서도 녹화가 더 빨리 중단될 수 있다라는 거, 요거를 세 가지 요소를 잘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또 진짜 별의별 테스트를 다 하고 있는데 바디들이 열이 나는 위치가 다릅니다. 그래서 울란지 쿨링 팬 사용하실 분들 엠포는 그냥 다시면 돼요. 엠포 같은 경우는 그냥, 그냥 우리가 본 이미지대로 다, 다, 나면 되면 되거든요. 왜냐면 열이 여기가 나요. 그러니까 얘를 딱 했을 때 이 위치가 열이 나는 위치를 시켜주는데, 제가 해봤는데 씨투 씨알은 오른쪽에 나요. 그럼 이렇게 봤을 때 어? 쿨링 팬은 왼쪽에 있는데 열은 이쪽이 나네? 열화상 카메라를 찍어놨더니, 그러면 어떻게 얘를 거꾸로 다세요. 온도나 이런 게 거꾸로 보이긴 하겠지만 거꾸로 다시면 이 쿨링 팬의 위치가 더 열을 잘 식혀주는 위치를 향하게 된다. 이거 열화상 카메라를 찍어보고 느낀 건데 바디마다 다 열이 나는 위치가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씨투, 씨알 이십일 같은 뷰파인더가 없는 모델들은 울란, 이 울란지 쿨링 팬 장착하실 때 거꾸로 부착하시면 열기를 해소하는데 조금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. 사실 그냥 쿨링 팬 어떻게만 달아놔도 찍을 수 있는 시간은 비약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. 자, 울란지 쿨링 팬에 대한 저의 솔직한 평가를 이야기해봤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다 마음에 들어요. 흡착판이 아쉬운데 흡착판을 해결하는 거는 저는 케이블 타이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. 이걸 묶는다가 아니라 얘를 잘라가지고 그 틈을 메꿔주고, 잃어버리면 또 쓰면 되니까 저렴하잖아요. 그리고 삐져나오지 않고 예쁘니까 쓸만해요. 앞뒤 잘라가지고 해보세요. 네. 이 제품은 울란지에서 제품을 제공받아 작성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런 쿨링 팬 사용할 때 마이크 없죠? 마이크는 무조건 써야 됩니다. 무조건. 내장 마이크 절대 안 돼요. 그럴 때는 이렇게 울란지의 이런 에이엠 십팔 같은 이런 내장 마이크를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